안녕하세요, 서치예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인물은 썬다싱입니다. 썬다싱은 성경 한 권만 들고 맨발로 자신이 믿는 하나님을 전한 사람이에요. 이 때문에 맨발의 사도라고도 불렸는데요. 그럼 썬다싱은 어떤 사람이고 무슨 일을 했는지 알아볼까요? 썬다싱은 천팔백팔십구 년 인도에서 태어났어요. 썬다는 어릴 때 어머니와 형이 세상을 떠나면서 그 충격으로 방황을 하게 되었고, 당시 기독교 학교에 다니고 있었으나 성경을 불사르고 예수님에 대해 증오하는 등 기독교를 박해하는 사람이 되었죠. 결국 썬다는 참된 평안을 얻지 못해 자살을 결심하고 새벽 다섯 시에 출발하는 기차에 깔려 죽으려고 작정합니다. 혹시 신이 있다면 나를 구해줄 것이라 생각하며 철길에 누워 있을 때 예수님의 음성이 썬다에게 들렸어요. 그 후로 썬다는 참 평안을 얻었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어요. 또한 자신이 믿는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러한 썬다의 모습을 보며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찾지 못해 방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썬다는 고통 가운데 있었으나 참 평안과 진리를 찾게 되어 다행이라 느껴졌어요. 어느 날 썬다싱이 어떤 사람과 함께 히말라야 산지를 지나가는데 추운 날씨에 쓰러진 사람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썬다는 같이 가던 사람에게 쓰러진 사람을 구해주자고 했지만 같이 가던 사람은 구해주다가는 자신도 죽을지 모른다면서 먼저 가버렸어요. 하지만 썬다는 쓰러진 사람을 도와주었어요. 썬다와 쓰러져 있던 사람은 서로의 체온으로 무사히 히말라야를 지나갔지만 쓰러진 사람을 버리고 먼저 간 사람은 결국 추위로 인해 죽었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힘들더라도 남을 돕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도 썬다싱처럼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돕고 살리는 멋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교훈과 감동이 넘치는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아니요, 뭐 거기는 다 이, 이것도 다 떠야 되는 거.
이건, 이건 안 나겠다. 얘 너무 어리다.
빨리 빨리 시간 따라 죽는다.
그래, 얘 너무
그래,
아이고야, 어디 한번 볼까?
좋은데.
저것도 할까?
<laughs> 뭐를 다 모르겠어.
저것도 할까? 뭐를 해야 돼? 이건 다 복숭아지 뭐.
어, 떨어졌어.
괜찮아. 아들 저 저울로 올라가면 그것도 배경이 있는 차가.